하이사이 고구마입니다. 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이 어디냐면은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렸던 국제거리 바로 옆에 있는 츠보야 야치문도리라는 도자기 거리가 쭉 펼쳐지고 있는데, 오늘은 거기서 작은 축제를 한다고 해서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츠보야 야치문도리 함께 가보시죠. 고!
오키나와에 오시면 다들 한 번쯤은 발걸음을 옮기는 국제거리. 그 중에서 평화거리 상점가를 그대로 따라가다 보면 국제거리의 분위기와는 사뭇 다른 옛 정취를 느낄 수 있는 도자기 거리인 츠보야 야치문도리가 펼쳐집니다. 츠보야 야치문 거리는 약 300년 전 류큐에서 오키나와 각지에 퍼져 있던 도자기 장인들을 한 곳에 모아 만들어진 거리라고 합니다. 약 400m에 걸쳐 도예 공방과 직매점, 갤러리, 카페 등이 줄지어 있어 쇼핑은 물론 사진을 찍기에도 아주 좋은 거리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부터가 이제 본격적인 츠보야 야치문도리가 시작됩니다. 이거?
도자기 거리답게 입구에 있는 지도도 자기로 만들어져 그 존재감을 뽐내고 있습니다.
友の会仏とか持ってる。すごい外国人結構いますね。 <laughs>
出発場所だって。あ、これ博物館だ。
おー、入ってみる？
츠보야 도자기 박물관, 오키나와 도자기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박물관으로 오키나와의 도자기를 시작으로 오키나와 도자기에 영향을 준 아시아 도자기를 전시하고 있으며 각종 도자기 제작 기법, 공정에 대한 소개도 되어 있습니다. 무료로 한국어 가이드 기계도 렌탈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박물관 내부는 여느 박물관과 같은 느낌으로 오키나와 도자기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해 드립니다.
猫でかっ。
そういうことか。招いたな。
結構太ってますね。
仕事終わった。
行っちゃった。
오키나와현 지정문화재 회누카마, 츠보야에 유일하게 현존하고 있는 아라야키 가마로 장작 등을 보관하던 시설은 현재 카페로 개조되어 운영 중이라고 합니다.
<laughs> 이게 카니.
카페에서는 커피는 물론 이렇게 귀여운 자기 제품들도 판매하고 있네요.
すみません。これちょっと一つ欲しいんですけど、はい。え、兄弟。あれ、逃げた。にゃー、にゃー。 <laughs> 아, 위로 올라오시면 또 이렇게 정원이 있습니다.
오키나와 도심 한복판에서 자연 그리고 고즈넉한 분위기가 마음을 차분하게 해줍니다.
오. 아, 여기서 자기를 구웠었나 봐요. 와. 예, 지금은 사용되고 있지 않다고 하는데 예전에는 그래도 여기서 많이 도자기를 구웠던 것 같습니다. 와, 뱀 나올 것 같아. 오, 무섭다. 오, 여기 무슨 우물 같은 것도 있어요. 와, 오, 달팽이들이. 아, 이렇게 다 장인들의 실패한 도자기는 깨버리는 그런 장면 많이 보셨죠? 다 깨서 여기다 묻어버렸나 봐. 아, 이렇게 먹거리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축제에서 배고프면 돌아다닐 힘이 없어지죠. 중간에는 이렇게 작게나마 음식과 함께 쉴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응하고.
쫀득쫀득 부드러운 거품을 가득 올린 오키나와의 전통차 부쿠부쿠차 전문점 우치나차야 부쿠부쿠. 이곳 역시 야치문 거리의 카페답게 각종 자기 제품도 함께 판매하고 있는 인기점입니다.
ちょっとお席満席でお待ちの方、はい、いらっしゃるので、空き次第お電話でご案内という形になるんですが、お時間大丈夫ですか？
아, そうですか。あ、わかりました。じゃあ、どれぐらいかかりそうですかね。
はっきりした時間がわからなくて、もしよかったら一応お電話差し上げるのでお願いします。
あ、すいません。じゃあ、あ、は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すいません。
では、空き次第お電話しますね。
お願いします。はい、お願いします。
すいません。
じゃあ、ちょっと、見てこようか。おー、何これ。やってる。いけるの？
장인의 기운이 느껴지는 할아버지께서 열심히 도자기를 빚고 있네요.
우치나차야 부쿠부쿠의 점내는 모던하면서도 클래식한 분위기로 부쿠부쿠차 한잔하며 잠시 쉬어가기 좋은 카페입니다. 수많은 메뉴가 있지만 역시 메인인 부쿠부쿠차와 마차 젠자이를 주문해보려 합니다.
마셔보겠습니다. 이 거품이랑 밑에 차를 같이 마셔줘야 된대. 엄청 고소해요, 맛이 진짜. 뭐지? 자, 이거는 오키나와의 대표적인 과자 신스코. 맛있어.
또 혼나려고 안달 났네요. 오키나와의 젠자이는 본토 젠자이와 다르게 위에 빙수가 올라가 있습니다. 빙수를 다 먹고 나면 그 밑에는 이렇게 일반 젠자이와 같습니다.
見習い募集してる。
<laughs> 見習い入る。
給料出ないから。
見習いだからね。おお、なんじゃこれ。おお。
와, 아주 어렸을 때 보고 정말 오랜만에 보는 펌프네요.
そんな話題に使うな。
츠보야 야치문도리의 동쪽에 있는 아가리누카. 아가리누카는 동쪽의 우물이라는 뜻으로 이곳 츠보야 마을에서는 공동 우물을 소중히 여기는 풍습이 있으며 이 우물은 마을에서 가장 오래된 우물이라고 합니다. 야치문 거리는 메인 거리 말고도 뒤쪽에도 많은 볼거리가 숨겨져 있습니다.
すげえ。
아라가키 주택, 츠보야에서 활약하던 도공의 주택으로 꽤 근대인 1974년까지 경영되어 왔다고 합니다. 이 아라가키 가문은 츠보야 도업의 중심적 역할을 해왔다고 하며 2002년에는 국가지정 중요문화재로 지정되었다고 합니다.
おー、なんじゃあれ。人の家かな、これ。
人の家っぽい。育桃園だって。あ、道場って書いてある。
츠보야 소여원 이쿠토엔 6대째 조상 대대로 츠보야에서 도공일을 이어온 가문으로 오키나와의 흙과 수제 유약을 고집하여 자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도예 체험도 가능한 공방도 운영 중이라고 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츠보야 야치문도리 축제를 한번 즐겨봤는데, 이게 축제를 해서 오늘 사람이 좀 많았는데 축제를 하지 않을 때는 그렇게 사람이 많지도 않아요. 그리고 이런 고즈넉한 분위기의 거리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거리라서 국제거리에서도 그렇게 멀지 않고 상점가만 지나면 바로 옆이라서 이 국제거리 오셨을 때 한번 국제거리와는 또 전혀 다른 분위기의 거리를 즐겨보시는 것도 진짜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안녕.